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지난 KT 출신의 내야수 박승욱 선수의 입단 테스트를 통한 합격 소식 이후로 또 한 명의 웨이버로 공시된 방출 선수가 롯데의 거인 유니폼을 입게 되었는데요. 네, 바로 두산베어스에서 10년간 몸담은 우완 강속 fireballer 이동원 투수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동원 선수는 1군 공식 등판 기록이 두 타자 상대에 2-4-4구 2자책점으로 아웃카운트를 잡은 이력이 없을 정도로 단순 커리어상으로 보면 무명에 가까운 투수가 되겠는데요. 그러나 최고 구속이 158km에 달할 정도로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구속을 가진 일종의 야구선수로서의 로망을 가진 투수로 이미 수많은 야구 팬들에게 이름은 널리 알려진 그런 투수가 되겠습니다. 프로필상 1993년생으로 아직 만 30세가 채 되지 않았고 190cm의 건장한 신체 조건 등 이 선수에 대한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서 롯데는 인정을 하고 영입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연봉도 리그 최저 연봉 수준으로 비싼 몸값도 아닌데다가 롯데 구단 역시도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원석형의 강속 fireballer를 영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입은 또 무엇보다 롯데 필승 계투진 3인방인 구승민, 최준용, 그리고 클로저 김원중 선수를 제외하고는 올 시즌 혜성과도 같이 등장한 김도규 외 믿을만한 자원이 없는 것 또한 사실인데요. 바꿔 말하면 내세울 수가 있는 승리조는 시스템화가 되어 있지만 추격조로 분류할 수 있는 선수들이 레귤러 멤버가 구성이 되지 못한 점은 롯데 불펜의 차기 시즌에 큰 숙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승리조와 추격조의 전력 편차가 크기에 이를 줄이기 위해서라면 누군가는 다시 발굴을 해야 하는 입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더구나 이번에 새롭게 부임한 투수파트 전체 총괄의 디렉터로 영입된 리치 메인홀드 코치의 역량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이며 브랜드맨 코치와 더불어 상동에 설비된 최첨단 장비들이 이 이동원 선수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여부가 상당히 또 흥미로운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동원 투수는 퓨처스리그 통산 기록 역시도 총 54경기에 나서며 4승 3패 7홀드 평균 자책점 11.60을 기록했는데 무엇보다 볼넷이 45이닝간 100개를 내어주며 9이닝간 볼넷 허용 개수가 20개, 그러니까 1이닝당 2개 이상의 사사구를 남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최근 입대를 한 유망주 끝판왕 윤성빈 선수의 잔상이 다시 한번 팬들 앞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다소 재밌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듯 한데요. 그러나 이번 영입의 이동원 선수의 경우 두산에서도 전력으로 분류하던 선수는 아니었기에 우리 롯데자이언츠 팬들께서도 다소 마음을 차분하게 가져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이번 이동원 선수의 제구에 대해서 개선을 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를 본다면 이 선수와 유사한 롯데 제구가 잡히지 않은 강속 영건들에게도 그 가능성을 엿볼 수 있으니 무조건 터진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 원석형의 선수를 어떻게 다듬어서 1군 선수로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파일럿 테스트 개념으로 접근을 해본다면 스트레스적인 측면보다 흥미로운 면면들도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아무쪼록 공식적으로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된 박승욱, 이동원 선수 모두 환영합니다. 그럼 이어지는 자이언츠의 스토브리그 행보에도 끊임없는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